안녕 플로버. 오늘은 치킨 먹방. 제가 너무 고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페리카나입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젓가락, 숟가락을 안 쓸 거예요. 비닐 장갑으로 먹겠습니다. 됐고, 아, 기분 좋다. 자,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뭐부터 먹어볼까요? 후라이드, 양념. 이거 다 닭다리예요. 닭다리. 뭐부터 먹어볼까? 후라이드.
기완이 없다.
먹어보겠습니다. 무. 국물 버리는 센스 있다고요? 이거는 매너죠. 나에 대한 매너. 햄스터 같다고? 고맙다. 저 뿌리 많이 자랐죠? 1인 1닭 가능하냐고요? 절대 못합니다. 전 이제 양념파 플로버들이 기다렸을 양념 먹어보겠습니다.
활동도 끝났는데 기분이 어떠냐고요? 이번 활동 끝났는데 이번 활동 때 진짜 열심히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. 멤버들도 진짜 하나로 뭉쳐서 엄청 열심히 준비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비록 그 활동 기간은 짧았지만 후회 없는 활동이었고 후회는 없지만 활동 자체는 짧아서 살짝 아쉬움은 남지만 그래도 저는 매 무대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좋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은 활동이에요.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잖아? 그치? 플로버한테 닭다리 양보할 수 있냐고요? 닭다리로만 시켜서 양보할 수 있어요. 응, 완전. 아니, 저번에 내가 나경이랑 라면 먹방 했을 때 이 그릇에다가 면이 담긴 걸 모르고 이렇게 뜨려다가 여기 면을 확인하고 안 뜨고 그냥 먹었거든요.
근데 난 진짜 먹었는데 먹는 척 한다고 막 그러는 거야. 왜 먹는 척 했냐고 주변에서. 아니야, 나 진짜 먹었는데. 에이, 먹는 척? 뭐 물론 할 수도 있지만 먹는 척 한 적은 그 옛날에 지선이었나? KCM 선배님이랑 피자 먹방 하러 갔었을 때 있었는데 그때 진짜 많이 먹었어야 돼가지고 진짜 이렇게 먹었어. 이제 조금 배부른 것 같기도 하고.
지금 배부른데 쟤 지금.
티나요? <laughs> 네, 그 라면 먹방 할 때는 진짜 배고팠거든. 그래서 저 공기 먹은 거 아닙니다. 내가 항상 4조각 정도밖에 못 먹더라고. 지금 후라이드 양념, 후라이드 먹었으니까 이제 양념 4조각 채웠습니다. 나 치킨을 많이 못 먹는 이유가 있어. 약간 조금 느끼해서. 근데 막 부대찌개나 김치찌개, 된장찌개 이런 것들은 진짜 두 그릇씩도 먹어요. 두 그릇, 두 그릇, 된장, 두 그릇, 두 그릇 말고 두 그릇. 두 그릇 사투리 챌린지를 만들자고? 뭔 챌린지야? 근데 어떻게 만드는 거야? 두 개씩.
잘 먹었다. 이제 바로 눕방 갈까? 바로 먹고 눕방. 무 하나 먹고 뺄걸. 어? 원래 네 조각, 네 조각씩 오거든요? 나는 네 조각 먹었는데 지금 양념에 세 조각이 남았어. 하나 모르고 더 담아주셨나 보다. 5개 주는 곳도 있어요. 근데 이거 다 크기에 따라 다른 것 같아. 잘 먹었습니다.